진짜 감독님 그 카메라 보면서 그 화면 보면서 얘기하지 마요.
나 지금 연기하고 있잖아.
아, 그래요? 연기 어쨌든
잘가 후지야. 그동안 고마웠어. 됐어. 이 정도면 되겠지? 마음껏 욕해봐.
잘해요.
어, 욕해봐. 떠나와 열차 타고. 잘가 후지야. 그래도 너 때문에 이 년 동안 즐거웠다. 하지만 나에게 다른 친구들이 너무 많이 생겼어. 그리고 난 돈이 없어. 이제 널 보내야 될 시간이야. 굿바이 후지. 됐지? 오프닝. 자, 후지를 팔아야겠어 그만.
감독님 애정의 후지였잖아요.
하지만 우린 이미 소니한테 마음을 빼앗겼잖니?
하지만 후지는 사진용으로 너무 예쁜 애잖아요. 내 인생샷도 찍어주던 친구였는데.
장비 사는데 거의 팔백 썼어. 난 부자가 아니라서. 자, 후지캠 이 년 동안 일단 처음 샀던 건 취미로서 샀었고, 이 자그마한 카메라로 얼만큼 찍을 수 있는지 궁금해서 샀고, 충분히 많이 찍어봤고 한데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지.
뭘까? 장시간 녹화 안 되고 발열이 너무 심하다.
이거를 본격적으로 이거를 유튜브를 찍고 하려다 보니까 너무나 그 약점이 치명적인 약점이 됐지. 그거 플러스 하나 더 아쉬웠던 거. 이거는 뭐, 어, 바디도 문제지만 렌즈 탓도 많은데 에이에프.
로그.
내가 좋아하는 이 삼십오 밀리미터 이엑스 요거를 꽤 많이 물려서 찍었었는데 얘 소리 어땠니?
도도도도도도.
음. 제일 얘는 아이씨 초점이 안 잡히냐. 계속 그 초점 잡는 소리. 그러니까 영상용으로는 쓸 수가 없는 렌즈야. 사진용으로는 내가 너무 만족하고 썼지만 이 나는 이 단촐한 요 세팅을 너무 좋아해. 오우, 얼마나 가벼워. 어. 그리고 개인적으로 워낙 단렌즈를 좋아하긴 해 내가. 당연히 줌 렌즈를 쓰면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이렇게 화각을 바꾸면서 찍을 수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거 이렇게 찍기엔 더 좋지만, 나는 그 제한적인 상황에서 오는 어떤 그게 더 좋은 거야. 이게 단렌즈의 매력. 내가 졸라게 발, 발줌을 팔아야 돼.
발줌?
응.
아, 가까이 와야 된다.
내가 움직여야지 무조건. 이 화각을 바꾸고 싶으면 내가 움직여야지. 단렌즈의 맛이지. 그래서 여행 갈 때도 전철로 줌 렌즈 이런 표준 줌 렌즈를 챙기는 게 아니라 그냥 단렌즈 하나 원하는 거 하나 그냥 딱 끼고 나가서 그 화각대로 세상을 담는 그게 재밌는 것 같아. 사진을 할 때도. 만약에 후지캠을 쓰고 내가 사진을 좋아한다?
난 너무 강추. 진짜 저렴해 얘. 얼마인지 알아?
사십만 원?
아니야, 이거 신품으로 해도 이십오만 원이면서. 이건 후지의 축복이다. 물론 뭐 이렇게 좀 만듦새나 이런 건 좀 플라스틱에다가 좀 싼티 나긴 하는데 나에겐 최고의 렌즈였다. 그리고 일팔오오 이 번들 렌즈. 후지는 얘가 번들 렌즈야. 근데 번들 렌즈가 다른 타사의 번들 렌즈 같지가 않아. 워낙 화질도 좋고 후지를 쓴다라면 두 번 써라, 세 번 써라. 후지를 쓰면서 이 렌즈를 안 쓴다라는 건 뭔가 손해보는 것 같다. 요거는 또 후지에서 나온 칠공삼백이라는 망원 렌즈. 내가 망원의 영역을 너무 좋아라 해서 이 삼십오 밀리미터나 오십 밀리미터 단렌즈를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사는 게 오히려 이 망원 단인데, 사진을 찍을 때 이 망원이 참 좋은 것 같아. 근데 사실 얘도 이렇게 무거워서 자주 갖고 다니진 않게 되더라고. 너가 근데 대화를 해줘야지.
아주 심취해버렸다.
<laughs>
<laughs> 맞아요.
음.
저한테는 제일 좋은 렌즈죠.
네.
저는 심도도 좋아하고 줌 땡기는 것도 좋아하고 멀리 있는 거 찍는 거 좋아하고.
음. 그 삼백까지 당겨지는 망원 줌 렌즈 치고는 굉장히 가볍고 화질도 꽤 준수하고, 그리고 요거는 진짜 호기심에 사본 이 티티 아티산 Made in China.
이거 온 순간에 저와 함께 했어요.
아 그래? 그래, 진짜 호기심에 샀던 거야. 제일 마지막에 샀던 거고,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뭘 좋아한다?
단렌즈, 가벼움.
그리고 그치, 얘보다 더 작고 가볍잖아. 그래서 진짜 bodycam으로 그냥 놓고 쓰면은 너무 좋겠다 싶어서 샀어.
그랬는데 어땠어요?
근데 사실 많이 안 썼어. 많이 안 쓴 이유는 딴 게 아니야. 내가 화각을 얘를 더 좋아해.
음. 뭐 성능이 떨어진다 이것보단 그냥 화각 차이였다.
그치. 그러니까 이십칠 밀리미터면 이게 딱 그 풀 프레임 환산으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고, 이게 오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건데, 제일 많이 쓰는 영역대지. 근데 나는 확실히 오십 밀리미터 좋아하더라고. 거의 안 썼어. 얘는 진짜 물린 게 한 두세 번 되나? 아, 그리고 얘도 알리에서 샀어. 중국산이니까 알리에서 가끔씩 특가가 뜰 때가 있어. 미친 가격으로. 이벤트 때.
네.
그때 내가 득템한 거야.
아니 근데 신기한 게 거기 왜 C타입 단자가 붙어있죠?
이거 몰라? 이거 펌웨어, 펌웨어 업데이트.
아 진짜요? 렌즈에도 그게 돼요? <laughs> 너무 신기한데?
야, 여기 보면 이게 다 이게 전자칩이 달려있잖아. 그래갖고 이거랑 연동해서 야, 에이에프도 맞춰야 되지. 할 게 얼마나 많아 여기서. 손떨방도 해야 되지.
다른, 다른 후지 렌즈들도 돼요? 여기 있는 렌즈들도 다?
당연하지.
그 연결하는 데가 다 있어요?
이런 게 없는 거는 오로지 수동 렌즈.
헐.
근데 수동 렌즈들은 그게 안 되니까 요걸로만 조절하는 거야. 포커스도 요걸로만 하고 조리개도 요걸로만 하고.
음.
그 예전부터 사진을 좋아하던 사람들은 이게 워낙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다 이게 이렇게 달려서 나오는데, 사실 나는 안 쓴다.
어쩐지.
나는 영상이 거의 메인이기 때문에 이거를 달고 이거를 이렇게 만지면 흔들려.
맞아요.
어, 그래서 이거를 쓸 수가 없어.
제 인생의 디에스엘알은 칠십 디밖에 없었잖아요.
음.
그때 썼던 렌즈들 다 수동이었단 말이에요.
그때 다 디지털이 나왔을 텐데.
아, 그런가? 근데 전 다 이걸로 조절했어요. 오토보다.
그거는 너가 그냥 쓸 줄 몰라서 그랬을 거야.
음.
어쨌든 그래서 오랜만에 사진을 찍는데 너무나 만족감을 줬던, 사실 팔고 싶지 않아.
팔지 마요.
너가 돈 줄래?
아니요.
내가 왜 팔겠어?
돈 없어서. 사, 팔지 말지. 나 후지 좋은.
누군들 팔고 싶어서 파나? 나도 그냥 갖고 있고 싶어. 그냥 가끔씩 사진용으로 그냥 쓰고 싶은데, 일단 내가 소니로 두 개 샀잖아. 손이 절대 안 가. 그러니까 얘는 집에 두고 있는 게 너무 낭비야.
응. 이 카메라에게도 신뢰다.
어, 이거가 잘 쓰임을 받는 곳에 가서 어, 잘 찍히면 얘는 더 좋은 거잖아.
사랑받아라.
왜 여기서 장식용이 돼야 돼, 얘가. 그래서 오늘 얘네를 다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싸갖고 중고나라에 올리자.
음.
당근에 올리자.
어떡해.
그리고 너네 동네에서 올리자.
싫어. 싫어요.
야, 우리 동네는 사람, 사람이 없어, 사람이.
아, 또. 또 직거래 제가 해야 되잖아요.
어, 왜 무서워?
아니요. 무섭진 않아요.
응, 근데 귀찮아?
네.
귀찮지.
아니, 뭔가 저한테 떨어지는 게 있어야 제가 거래를 해드리죠.
야, 가격으로 우리가 오늘 적정 가격을 그냥 정해서 이렇게 올리고, 너가 그 이상을 받는 건 네가 알아서 받아서 <laughs> 먹어.
<laughs>
사용하신 지 얼마나 됐다고 그러셨죠?
이 년 정도 되셨다 그랬어요.
이 년
여기도 다 스티커 붙어 있는 거거든요. 좀 지저분하시면 떼시면 지금 아마 자동으로 돼 있어서 초점이 안 잡히는 거예요.
아. 네.
괜찮으세요?
네.
봐봐봐.
왜요? 아! 아, no! No! 그만!
야, 이게 너무 괜찮게 나왔어.
감독님 벌써 카톡하고, 카톡하고 계세요? <laughs> 아, 진짜.
내가 후지 카메라를 보내고 너무 가슴 한쪽이 뻥 뚫렸었단 말이야.
왜요?
내가 이렇게 취미로 사진을 찍을 게 없잖아. 그래서 그냥 가슴 한 곳이 되게 이렇게 먹먹해서 그냥 맨날 중고 <laughs> 카메라 이렇게, 이렇게 뒤져보다가 렌즈 세 개 다 해서 구십오만 원. 거기다가 이게 보니까 이 진짜 중고 카메라 사려면 딱 이런 거 사야 되거든. 딱 봐도 여성분이야.
음.
거의 사용 안 한 것 같아. 거기다가 걱정 안 해도 돼. 파주야, 파주.
아, 그럼 감독님이 직거래를 하겠군요.
아니, 또 배달까지 해주신대.
아, 진짜요?
오, 여기까지 오는데 훨씬 더.
그래서 내일 배달해 주시기로 했어.
아.
대박이지.
아니 근데 이 카메라가 소니 거랑 똑같이 생겼네.
야, 저 못생긴 카메라랑 비교해.
감독님 봐봐요.
실제로 오면 달라. 그래서 내일 이거 배달 오지롱. <laughs> 짜자잔.
켜져요? 음. 어, 손에 진짜 딱 들어오네. 음. 음. 이 감이 너무 좋다. 차작! 이 느낌. 음. 와, 이 렌즈 진짜 가볍다.
이 렌즈 때문에 사실 가격이 좀 올라간 거거든. 삼십이 밀리미터 일 점 사 렌즈야.
음.
야, 일 점 사 렌즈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는 거는 정말 그 서드 파티에서도 없어.
네.
캐논 다른 마운트에서도 없고 오로지 M mount에만 있는 거야. 그래서 이 M mount 카메라를 산 거야. 이, 이 렌즈 조합이 내가 진짜 갖고 싶었던 렌즈 조합인 거야.
음. 음.
너무 작잖아.
네.
근데 에프 이 점 영의 그 내가 후지에서 좋아했던 그 렌즈보다 더 작잖아.
음.
그러니까 이게 휴대성이 미친 거지. 하면 되지.
와, 근데 진짜 가볍다.
버시. 오늘은 F log 촬영, Log값도 테스트할 겸 시네마틱 snow day go go.
어, 공 어딨어, 공, 공. 어라, 어라. 야야야, 렌즈는 안 돼요. 렌즈는 안 돼요. 렌즈는.